네, 안녕하세요. 관세행정에 대한 궁금증을 관세청이 직접 풀어드리는 관세청 백관사전 시리즈의 관세청 홍보 담당자 인사드리겠습니다. 혹시 관세청 또는 세관이라면서 세금이나 통관 수수료 이런 게 청구됐으니까 돈을 내야 한다는 안내를 받으신 분들이 계신가요? 요즘 들어 관세청 또는 세관 사칭, 보이스피싱이 기승을 부리고 있는데요. 저희 관세청에서도 이와 관련된 다양한 문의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우리 국민들께서 이 세관 사칭, 보이스피싱에 절대 당하면 안 되겠다, 이런 마음에서 우리 관세청으로 접수된 다양한 사례 한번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호주에서 부산으로 짐 가방을 보냈는데 갑자기 A라는 회사에서 세관 통관비 일억 오천만 원을 지불하라고 관세청 영수증을 카카오톡으로 보내왔습니다. 세관 통관비를 지불해야만 하는 걸까요? 네, 이 서류 좀 같이 볼게요. 자, 뭔가 항목들이 이름, 국적, 네, 이런 등등 영어와 함께 적혀 있는데, <laughs> 네, 이 성별 부분은 영어를, 예, 그대로 성별이라고 적지 않고, 예, 영어를 적어놨네요. 네, 관세청이 그래도 국가기관입니다. 여기에서 네, 이런 어설픈 양식으로 네, 국민 여러분들께 이런 안내문을 보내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세관 수수료 팔천만 원, 또 이제 보관 수수료 칠천오십만 원. 네, 엄청 비싼데요. 세관 수수료가 팔천만 원이라. 네, 구십칠 킬로그램 한 박스에 이 금액이라 그러면 이게 도대체 어떤 품목일까요? 네, 그건 또 이 내용이 없기 때문에 네, 저도 추측만 할 뿐입니다. 네, 세관에선 관세라면은 모를까 이러한 특이한 명목의 이런 수수료들은 수입자 분들에게는 절대 징수하지 않습니다. 주의해 주셔야 됩니다. 예, 관세청 로고도 보니까 예전 로고를 사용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공식 문서는 태극 문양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이덴티티 마크라고 할 수 있는 이 이미지에서도 보이는 방패형 로고, 이것도 일팔칠팔이라는 우리 세관이 이제 설립된 연도가 들어있는 로고가 예전에는 사용을 했었는데 현재는 이 일팔칠팔 숫자도 빠졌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말 잘못된 이런 로고가 삽입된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또 이제 관세청 혹시 또는 이제 세관이라 그러면서 각종 명목으로 이렇게 수수료를 내라는 영수증을 받게 된다. 이러면 여러분들께서는 유의하셔야 되고, 제가 지금 말씀드린 부분 있죠. 네, 이런 로고나 사용하는 용어들 이런 걸 자세히 보시면 어, 이게 좀 국가 공공기관에서 보내는 공식적인 문서와는 다르게 뭔가 어설프다, 이런 걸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인천공항에 수화물이 도착했는데 저에게 통관료 삼백만 원을 내고 받아달라고 합니다. 그런데 저는 좀 의심스럽기도 하고 사기인 것 같아 확인을 요청합니다. 파일을 첨부드리니 부탁드립니다. 제가 해외에 소포를 보내거나 여행을 가본 적이 없어 잘 모르겠습니다. 대화 내용을 한번 볼게요. 네, 영국에서 짐이 무사히 도착했다. 처리를 하려면 관세를 내야 한다. 그리고 통관 수수료가 삼백만 원이요. 참고로 관세는 물품 가와 국제 운임 그리고 보험료 등이 더해진 가격에 일정한 관세율을 곱해서 예, 산정이 됩니다. 따라서 첫 번째 보여드렸던 사례처럼 삼백만 원 이렇게 딱 떨어지기가 쉽지 않아요. 뭐 우리 세율도 뭐 천이백 원, 천삼백 원 이런 식으로 나오진 않죠. 뒤에 원 단위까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딱 끊어지지 않는데 삼백만 원, 네, 이런 부분이 나오면 의심해 보셔야 됩니다. 또 세관에서는 관세를 통관 수수료 이런 식으로 표현을 절대 하지 않습니다. 아까 사례에서도 수수료 얘기가 나왔었는데요. 이 수수료라는 얘기가 나오면 정말 의심은 한번 해보셔야 됩니다. 이 사기범은 가짜 화물 진행 상황이 담긴 유알엘을 보내왔어요. 네, 이 밑에는 송장번호 같은 게 적혀 있는 것 같고요. 근데 이 송장번호는 제가 볼 때는 전 세계에서 아마 몇백 명이 돌려 쓰는 송장번호이지 않을까, 네, 그렇게 생각됩니다. 보이스피싱 사기범은 가짜 운송사 사이트를 만들어서 실제로 이 엉터리 운송장 번호를 입력해서 조회하면 정말 우리나라에 그 물건이 도착한 것처럼 보이도록 또 이제 꾸미는, 예, 그런 작업도 요즘엔 한다고 하니까요. 네, 정말 신경 써서 보셔야 됩니다. 그리고 주의하실 점 한 가지 더 말씀드릴게요. 이제 간혹 이런 링크를 받았을 때 링크를 클릭하게 되면 악성 앱이 자동으로 설치되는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개인정보 같은 것들도 유출될 위험이 있기 때문에 절대 이런 링크를 받으셨을 때는 클릭을 하시면 안 됩니다. 네, 그 다음 대화를 또 볼게요. 발송인과 연락이 되지 않는다면서 수취인에게 돈을 요구하는 상황입니다. 보통 관세 등을 이제 수입하는 경우에 발생하기 때문에 수입자가 납세 의무자가 돼서 돈을 납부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발송인과 연락이 되지 않는다, 뭐 이런 얘기들은 정상적인 수입 거래의 경우에는 예, 발생할 수 없는 네, 그런 얘기입니다. 보이스피싱이 무서운 게 이렇게 사례를 보면 굉장히 어설퍼 보이고 저 정도 수법이면 아, 이거 난 당하지 않을 것 같은데 하실 수 있거든요. 근데 직접 문자나 전화를 받아보면 나도 모르게 속아 넘어갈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꼼꼼히 보시는 습관을 길러주시면서 네, 이런 문자 또는 카카오톡을 받으신다면 주의해 주실 필요가 있습니다. 저는 해외 배송시킨 적이 없는데 첨부해드린 문자를 받고 전화를 해보니 해외 배송 대행 사이트라고 합니다. 그쪽에서 제 전화번호랑 이름을 정확히 알고 있는데 예, 제 명의로 된 통장에서는 돈이 인출된 적도 없고 그쪽 사이트에서 회원 가입 조회를 해보려고 제가 가진 이메일 주소 다 조회해봤는데 등록 안 된 주소라 확인도 불가능합니다. 개인정보 도용으로 신고를 하고 싶습니다. 문자 메시지를 통해서 간결하게 대금 얼마가 결제되었다 이런 식의 메시지를 보내고 궁금한 메시지 수취인이 전화를 하도록 유도한 후에 그다음에 전화를 걸게 되면은 이제 구두로 통관 관련 수수료 등이 발생했으니까 네, 납부하라면서 사기를 치는 그런 수법입니다. 보통 이런 류의 스팸 문자 메시지들은 국제전화 번호로 오게 됩니다. 이런 부분도 한번 주의 깊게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또 예전에는 이런 방식의 사기는 국제 택배사를 사칭해서 많이 왔었어요. 뭐 택배사인데 뭐 물건이 발송됐다, 이걸 확인하고 싶으면은 뭐 유알엘을 뭐 이렇게 클릭해라, 아니면 화물에 문제가 생겼으니까 어, 이 번호로 전화를 해라, 이런 식이었는데 그런 방법이 흔해져서 그런지 예, 많이 속는 분들이 없으신 것 같아요. 우리 국민분들께서도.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조금 더 뭔가 받았었을 때 걱정을 하게 만들 수 있는 국제 배송과 관련된 내용으로 이제 수법을 진화해서 국민 여러분들께 이제 사기를 치는 행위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이 사기범들은 문자 메시지를 받은 분의 이름 그리고 또 개인정보도 정확히 알고 있는 경우가 또 있다고 합니다. 이 사례에서도 그랬죠. 본인이 해외에서 주문한 적이 없는데 이런 문자를 받았다. 대부분 피싱 사기니까 무시하여 주시면 되는데, 그래도 혹시 해당 안내번호로 통화를 해보고 싶으신 분들은 통관을 대행하는 정상업체인 경우에는 해당 화물의 정보를 당연히 알고 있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비엘 번호가 어떻게 되는지를 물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비엘 번호를 불러주셨다 하면 관세청 유니패스를 통해서 네, 이제 그 화물 번호를 조회하면 그 수취에 대한 정보가 뜨게 되거든요. 예, 본인이 수취인이 맞는지 한번 실제로 조회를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네, 이런 문자를 받았었을 때, 이런 카카오톡 메시지를 받았었을 때, 이런 전화를 받았었을 때, 예, 응대하지 않는 것입니다. 꼭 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관세청과 세관을 사칭한 보이스피싱 사례들을 함께 살펴봤습니다. 세관에서는 절대 여러분들께 여러분들이 알지 못하는 그런 통관 수수료 등을 직접 요구하지 않습니다. 특히 돈을 개인 계좌에 이체하라는 것도 절대 있을 수 없는 일이에요. 네, 만약에 여러분들께서 해외 직구를 한 물품이 관세 부과 대상이라면 해당 물품의 통관 업체 그리고 관세사무소 등에서 정식으로 관세와 해당 업체의 통관 수수료, 네, 이런 것들이 얼마가 발생하는지 안내를 할 거고요. 이에 대해서 예, 납부 절차를 진행하시고 예, 통관을 진행하면 되겠습니다. 관세청과 세관을 사칭한 보이스피싱 의심된다면은 화면에 나와 있는 기관 네, 이쪽으로 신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다양한 보이스피싱 사례를 알아봤고요. 다음 시간에는 보이스피싱보다 더 악랄한 로맨스스캠 피해 사례를 여러분들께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관세청 홍보 담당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